양택풍수 아파트에 관련된 2탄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2탄 중에서 우리 거실에 대해서 아마 설명을 하겠습니다. 뭐 거실은 주로 우리가 뭐가 많죠? 뭐 TV나 그 다음에 냉장고, 그 다음에 어떤 전자제품이 아주 많습니다. 그러면은 자, 전자제품 같은 경우는 우리가 보통 이렇게 안 좋은 기운이 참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보통 배치할 때 그 방향을 많이 봅니다. 그 방향은 주로 동쪽이나 그 다음에 동남쪽 아니면은 이제 남서쪽에 배치를 많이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보통 서쪽 있죠. 서쪽이나 북서쪽은 금기 아주 피해야 됩니다. 그래서 항상 생각하실 때 제품을 이렇게 놓으실 때 동쪽, 동남쪽, 그 다음에 남서. 쉽게 생각하면 그냥 동남 생각하시면 쉽겠죠. 그런데 항상 서쪽, 북서쪽은 무조건 피해야 됩니다. 자, 그리고 또 TV 주에는 우리가 보통 이렇게 간엽식물을 많이 이렇게 두는 이유가 그런 어떤 전자파를 어떤 중화시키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 간음죽이라든지 간엽식물을 화분을 많이 두고요. 자, 그 다음에 거실에 주로 많은 게 소파입니다. 소파인데 소파 위치는 가능하면은 어떤 서쪽 쪽에 많이 설치를 합니다. 그리고 최대한 그 현관을 등지고 배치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소파도 뭐 지금 보니까 요즘에 보면은 거의 가죽이 많습니다. 많은데 사실은 소파는 천이, 풍수학적으로는 오히려 천이 더 좋습니다. 좋은데 이제 가죽은 이제 청소라든지 관리가 좀 편하겠죠. 그래서 우리가 어떤 소파는 이왕이면은 천이 좋으니까 참고를 하시고, 뭐 색깔은 연한 베이지색이라든지 연한 녹색 계통이 아주 좋습니다. 천이. 또 거기다가 뭐 어떤 분들은 이런 분이 있습니다. 가죽 있고 그 위에다 이렇게 덧대 가지고 하는 분 많습니다. 그러면 천은 그런 색깔을 많이 하시면 좋겠고, 또 보통 우리가 보면은 아까 소파 뒤에 벽면에 인테리어 공간이 많습니다. 그런 공간은 주로 이제 뭐 산수화라든지 어떤 사진, 뭐 그림 그런 걸 많이 비치하면은 그 좋은 기운이 많이 또 나옵니다. 나오고, 또 우리가 현관에서 이제 이 보이는 곳에는 항상 주로 이제 가족 사진을 많이 걸어둡니다. 왜? 어떤 가정에 좋은 화목한 기운을 받기 위해서 이제 입구에 딱 들어오면은 현관에서 딱 정면 쪽에 많이 거는 것도 어떤 가정의 어떤 행복을 위해서 많이 그렇게 하고, 또 거기다가 우리 아까처럼 약간 소파가 약간 방향이 틀린다든지 약간 어떤 좌가 틀릴 때는 너무 긴장하지 마시고, 화분 같은 거, 아까 화분 있죠? 우리 화분이 생화가 화분 어떤 꽃, 이게 어떤 풍수학적으로 좋은 기운을 참 많이 중화시킵니다. 그래서 나름대로 이렇게 비보 쪽으로 많이 생각하는데, 그래서 조금 방향이 틀리면은 화분 같은 그런 거를 집안에 중간중간에 배치하는 것도 또 좋은 또 방법이 되고요. 그래서 아까 우리가 흔한 말로 거실 쪽에는 인테리어에서 사실은 화분이 소품 중에서 많이 쓰입니다. 쓰이고 또 숯도 있습니다. 숯도 검은 숯, 그것도 주로 많이 씁니다. 쓰는데 숯을 오래 두면은 오히려 음기운이 강해집니다. 그래서 숯도 중간중간 보관하시고 좀 이렇게 뭡니까? 신문지나 이렇게 어떤 싸가지고 또 보관하시고, 또 그것도 청소를 좀 자주 해야 됩니다. 어떤 분은 한번 사면은 그 먼지가 뽀얗게 있는데 그건 오히려 더 안 좋을 수가 있으니까 숯도 이렇게 관리하시면은 좀 자주 있죠. 좀 먼지 같은 거 털면서 그냥 자체 놓지 마시고 이렇게 조금 이렇게 항아리 좀 괜찮은데 담아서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 또 됩니다. 또 그리고 우리가 보통 아파트 이제 그 다음 단계는 주로 이제 화장실. 화장실은 참 많이 중요하죠. 특히 우리 집안에 아파트 안에 음의 기운이 가장 세고 강한 곳이 사실은 화장실이 많이, 화장실이 가장 강할 겁니다. 그래서 보통 화장실 어떤 거래 음의 기운을, 강력한 기운을 잡는 게 주로 이제 붉은 선인장, 그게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우리 시장 가면은 또 너무 큰 것보다는 이렇게 좀 주먹만한 게 있죠. 그런 크기로 빨간 붉은 선인장이 이왕이면 좋기 때문에 꼭 한 2개, 3개 비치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 또 됩니다. 그런데 요즘 우리 보면은 보통 아파트들이 적은 아파트도 일반 침실이 다 딸려 있더라고요, 안방에. 그런데 사실은 우리가 이렇게 적은 집 있죠. 이렇게 한 30평 이하 집은 화장실 방이 좋지는 않습니다. 큰 집은 괜찮은데, 그래서 보통 화장실을 물론 화장실은 두 개 있으면 편하겠지만은 이제 큰 집에서는 괜찮은데 적은 집에서는 화장실 없는 게 오히려 유리할 수가 있는데, 그래서 그건 아마 참고로 하시고, 또 우리가 화장실은 음의 기운이 강하죠. 그래서 화장실은 사용할 때나 안 할 때나 늘 이렇게 닫아두는 습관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화장실 문은 늘 이렇게 닫아두세요. 그래야 안 좋은 기운이 밖으로 안 나옵니다. 그래서 참고로 많이 하시고, 그래서 아까 우리가 음기가 강하다 했죠. 그러면은 또 조명도 어떻게 될까요?
어떤 집 가면은 아낀다고 좀 침침하게 하는데 항상 우리가 집은 밝아야 됩니다. 그래서 특히 음의 기운이 강한 데는 어떤 불빛은 양기 아닙니까? 그래서 화장실도 밝게 항상 전구 같은 것도 제때 갈아주고 항상 밝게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됩니다. 근데 화장실은 우리가 이렇게 환기를 자주 해야 됩니다. 해야 되는데 어떤 집 가면은 창문이 없거나 또 자연광이 안 들어온 그런 집이 또 많죠. 그럴 때는 오히려 불을 켜둡니다. 근데 전기세가 그렇게 많이 안 나오거든요. 지금 엘이등 해봐야 한 달에 얼마 안 됩니다. 그래서 웬만하면 그런 집은 좀 침침하고 옛날 집 같은 경우는 옛날에 연립주택 같은 거, 펜션, 맨션 이런 곳은 그냥 화장실 그냥 불을 켜주세요. 아주 좋은 기운이 음기를 잡아주기 때문에 저는 그걸 권하고 싶은 게 전기세가 얼마 되겠습니까? 그래서 화장실은 항상 밝게 불을 켜주는 방법도 있고, 그러면은 화장실 가면 뭐가 있습니까? 어떤 장식장이 많습니다. 장식장은 일반적으로 어떤 사람은 그 안에 다 였습니다. 면도기라든지 수건 외에 잡탕 있는데 일반적으로 장식장은 수건하고 타월만 보관합니다. 하시고 특히 이제 여자들 사는 집은 또 생리대라든지 그런 휴지는 같이 하는데 그건 아주 안 좋습니다. 그래서 화장지나 어떤 여성 제품은 그냥 따로 보관을 꼭 하시길 좀 이렇게 부탁하고 싶고요. 특히 우리가 보통 집에 변기를 이렇게 사용하시고 그냥 특히 남자들은 바로 나옵니다. 나오는데 항상 변기통 있죠. 변기통은 뚜껑 있죠. 항상 닫아야 됩니다. 특히 어떤 재운 쪽에 좀 좋은 어떤 효과를 보려면은 무조건 변기 뚜껑은 닫아라. 그래서 특히 자녀가 사용하시면은 부모가 들어가더라도 체크하십시오. 그렇게 해야 재운이 다 빠져나갑니다. 그래서 변기 뚜껑은 무조건 닫는 쪽으로 하시고, 근데 그게 좀 잘 이렇게 아마 실천 잘 안 될 겁니다. 근데 항상 변기 뚜껑은 저는 항상 강조합니다. 무조건 닫아라. 그런 것도 이제 좀 말씀드리고 싶고, 보통 이제 슬리퍼 있지 않습니까? 슬리퍼도 화장실 전용은 밖에 나오면 안 됩니다. 어떤 분들은 제가 보니까 화장실 이제 한 번 쓰다가 약간 좀 오래된 거는 저 어디입니까? 베란다나 어떤 그런 쪽에 쓰는데 바로 폐기하십시오. 그래서 화장실 슬리퍼는 항상 그 안에서만 꼭 써야 되고, 그리고 또 우리가 보통 화장실은 아까 음기가 강한 데는 꽃 있죠. 꽃, 식물, 아니면 이렇게 좁은 집은 뭡니까? 그게 안 된다, 놓을 데가 없다 이럴 때는 꽃 사진이 있습니다. 꽃 사진을 비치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됩니다. 되고, 또 화장실 어떤 매트, 우리가 딱 들어갈 때 매트는 거기 일반 사람은 발 닦기라는데 그건 아닙니다. 음기가 밖으로 못 나오게 하는 어떤 그런 작용 때문에 꼭 그렇게 많이 합니다.
이게 이제 우리가 말한 양택 풍수의 아파트의 이제 간단한 어떤 인테리어 방법인데, 이걸 좀 들으시고 한번 따라해 보십시오. 참고해 보시고, 그러면은 아마 어떤 집에, 가정의 화목과 어떤 건강, 어떤 재물이 아마 조금씩 조금씩 아마 들어올 겁니다. 그래서 오늘도 좋은 날 되시고요. 다음 시간에는 양택 풍수 주택에 관해서 또 제가 설명 한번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